자, 어서 오세요. 오늘도 열렸습니다. 코타케마루 도박 어 재설정 재설정 진양 어드벤처 오늘도 왔다. 이게, 이게 이제 우리가 한 사 일 뒤면은 건조잖아요. 근데 그 전에 골드가 max치에 도달할 것 같아서 좀 한번 어 리셋을 한번 시킬 거예요. 지금 해야지, 아니면은 나중에는 절대 못해 이거. 자, 또 상큼하게 열두 시도 넘었으니까 가자. 오늘도 할 수 있다. 근데 그놈의 하트 좀 안 나오면 안 되냐? 이거 몇 번이 나오는 거야. 거기다 맨날 항공모함은 왜 나오는데. 아, 진짜. 방산비리가 여기까지 온다고? 어? 아, 와, 진짜 나오는 거 막 나오는 꼬라지 마. 주력함대 대잠이래. 잠수함 내구래. 항공 전함이야. 와, 씨. 할 때마다 안 빠져. 어? <gasps> 제발. 어! 제발 행운 주지 마. 기동 주지 마. 꺼져. 기동 꺼져 진짜. 기동 꺼지고, 어? 행운 꺼져. <laughs> 아! 오! <laughs> 야 이거, 야 이거, <laughs> 야 이거 그냥 가볼까? 야 이거 진짜 그냥 가볼까? 아, 아, 아 진짜 미쳐버릴 것 같아. 어. 아 진짜 돈 아까워서 못하겠다. 개 같은 거 진짜. 아니야, 항속 장난하나 씨. 그냥 보일러 하나 끼고 말지. 개 같은 놈들 그냥. 아, 참 진짜 어이가 없네. 아 근데 이런 게 나오는 게 확률은 높아. 네 개 중에서 하나가 나오니까 또. 한번 해봐. 야, 이 개쓰레기 같은 놈들아 씨. 아, 진짜 짜증난다. 아, 이거 다음에 재설정할 때 칠천 골드야.
이게 다음, 다음 재설정이 칠천 골드라고. 아, 씨. 아, 이게, 이게, 그니까, 저, 이게, 아, 이거는 의미가 없어. 솔직히. 나 이거는, 난 이런 걸 넣고 싶어서 내가 하는 게 아니야. 이런 거 넣었으면 진짜 끝났어. 솔직히. 솔직히, 아, 씨. 항속. 그래, 빠르긴 하겠다. 야, 체감상 빠르겠다. 아, 이게 체감상 빠른가, 이게? 체감상 빠를진 모르겠네. 네, 하여튼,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